네, 어제 많이 놀라셨죠? 어제 영종대교 부근 안개가 짙었던 이유는 바다는 차고 또 상대적으로 이 육지의 공기는 따뜻해서 해안가로 갈수록 안개가 짙기 때문입니다. 어제처럼 안개가 짙은 날에는요, 안개등이나 전조등을 반드시 켜시고요. 평소보다 속도를 늦춘 이후에 창을 열고 소리를 들으면서 앞차의 간격을 충분히 확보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행히 오늘은 이 안개나 미세먼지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제 뒤로는 서울 한강의 모습인데요. 이 한강 건너편 건물들이 잘 보일 정도로 지금 서울을 비롯한 대부분 지방 가시거리 이십 킬로미터 안팎까지 탁 트였습니다. 공기질도 대부분 보통 수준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오늘은 두 가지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요. 오늘 아침 옷차림 두툼이 하셔야겠습니다. 오늘 아침 서울의 기온 영하 사 점 삼 도 등으로 어제보다도 사, 오 도가량 낮은 기온 보이고 있고요. 한낮에도 서울이 삼 도로 어제보다 오 도가량 낮아서 꽤 쌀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요. 이 대기한 건조에 바람까지 강하게 불어서 오늘은 불이 나기 쉽습니다. 현재 강원도와 영남, 또 충청 일부 지역 건조특보 계속되고 있는데요. 주말까지 이어지겠습니다. 현재 위성 영상을 보시면 우리나라 대체로 맑은 하늘이 드러나 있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대체로 맑은 날씨 예상되는데요. 하지만 호남 서해안은 늦은 오후부터 밤사이 산발적으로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현재 기온을 보면 서울은 영하 사 점 삼 도, 부산은 사 점 오 도 등으로 어제 같은 시각보다는 오 도가량 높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한낮에는 서울이 삼 도, 광주가 육 도, 부산이 구 도 등으로 어제와 어제보다는 조금 더 낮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상에서 최고 사 미터로 높게 일겠고요. 밤사이는 풍랑특보가 내려질 가능성이 있어서 항해하는 선박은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토요일에는 전국이 대체로 맑고 큰 추위가 없어서 야외 활동하기 무난하겠습니다. 하지만 일요일 충청과 호남을 시작으로 다음 주 월요일에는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